우리 기말에 재고자산은 평가를 어떻게 하냐면 이거 외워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둘 중에 낮은 가격으로 평가해. 미니멈이죠. 여기서 핵심 미니멈입니다. 미니멈. 기말 재고자산은 우리가 평가할 때 취득금액하고 시가 둘 중에 낮은 금액으로 평가한다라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럼 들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만약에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취득금액이 예를 들어가지고 얘가 내가 만 원 주고 취득했대요. 근데 만 이천 원으로 시가가 평가되는 거예요. 그러면 둘 중에 뭐로 평가하는 거예요? 만 원으로. 즉 시가 상승분은 안 잡아요. 맞지? 이거 시가 상승한 거잖아요. 이천 원. 그래서 외우셔야 돼요. 시가 상승은 인식하지 않아요. 맞죠? 근데 만약에 내가 만 원 주고 샀는데 얘가 지금 시가가 팔천 원 됐대. 그럼 얘는 둘 중에 뭐로 평가? 그렇죠? 시가 이번에는. 그럼 시가 하락을 인식한다는 얘기잖아, 이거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기말 재고자산은 시가 하락분만 인식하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기말 재고자산은 우리가 둘 중에 낮은 가격으로 평가한다라고 해서 저가법 씁니다. 저가법. 저가. 자, 외우셔야 돼. 저가법. 자, 왜 그런지 논리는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일단은 다 하고 나서 설명드릴게요. 이유는. 자, 그럼 우리가 시가가 하락하는 건 회사 입장에선 좋음, 안 좋음? 안 좋죠, 당연히, 여러분들. 맞죠? 그럼 우리 시험에 가끔씩 예전에는 이 저가법 쓰는 사유를 옳지 않은 것을 냈, 냈었거든요. 곧 문제 풀어볼게요. 시가 하락하는 건 회사 입장에서 안 좋은 거니까 저가법 사유가 아닌 것이, 아닌 것은 이라고 하면은 회사가 좋은 상황이 답인 거예요, 그냥. 맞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시가 하락하는 게 판매가가 낮아지는 거. 그죠? 그래서 여기 장기 체화라고 출제할 거예요, 아마. 장기적으로 판매가 지체됐다 이 뜻이에요. 어, 그 뜻이고, 그 다음에 품질이 하락하면 판매가 떨어지죠. 음. 그 다음에 진부하다라는 건 유행 지났다라는 거. 그죠? 이게 판매 가격이 떨어져 시가 하락한 거예요. 근데 언제도 시가 하락하냐면 원가가 상승해서. 이거 시험에 가끔씩 원가 하락이라고 예전에 많이 냈었거든요. 원가가 하락하면 회사 입장 좋지, 당연히. 판매가는 그대로인데 원가가 떨어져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래서 원가 상승이 돼야 돼요. 회사가 안 좋은 상황이니까 시가 하락이면. 맞죠, 여러분들? 회사가 파는 물건의 시가가 하락한다 그 뜻입니다요. 음.
자, 잡으시고, 어, 그래서 우리가 외워주셔야 될 게, 우리 여기 시가, 저가법이 보수주의 있어요. 보수주의. 우리가 보수주의라는 게 최대한 이익을 낮게 잡고 한다, 낮게 잡고자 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시가가 떨어지면 바로 인식하고, 시가가 올라가면 인식을 안 해요. 그래서 보수주의는 제가 이해를 못하는 게 정상이다라고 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보수주의의 치명적인 단점이 논리적 일관성이 없어요. 그래서 보수주의가 여러 군데 영향을 줘요. 회계 기준 아니지만 앞으로 회계하시다 보면 이런 일이 상당히 많아요. 자, 그럼 우리 시험에 분개 좀 볼게요. 자, 제가 그 이유를 설명하긴 할게요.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사례 일 번. 자, 이천이십오 년 기말 현재 십만 원에 취득했던 제품의 시가가 팔만 원으로 하락했대요. 그럼 둘 중에 낮은 가격으로 평가하잖아요. 평가하니까 우리가 팔만 원으로 평가하겠죠. 그죠? 어, 그러면 우리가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재고자산의 평가 손실이 발생한 거잖아요. 그래서 차변에 재고자산 평가 손실 이렇게 적습니다. 이만 원. 음. 근데 자고로 이 재고자산 평가 손실은 매출 원가에 가산합니다. 자, 왜 그런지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들 우리가 재고자산의 시가가 하락하는 건 재고자산 가지고 있으니까 떨어지는 거죠. 그럼 재고자산의 시가 하락을 방지하려면 재고자산 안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안 가지고 있으면 시가 하락할 일은 없어요. 그럼 대신에 문제가 있어요. 재고자산 안 가지고 있으면 누구도 없어요. 손님도 없어요. 사과, 내가 사과 장사하는데 사과가 없어. 시가 하락 방지하기 위해서. 그럼 손님이 오셔서 사과 좀 살게요 라고 하면 없어요. 그럼 손님도 못 받는 거예요. 즉, 재고자산의 평가는 재고자산을 판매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가 하락하는 거잖아요. 즉, 매출을 얻기 위해서 가지고 있고 그거에 따른 손실이 발생하는 거니까 매출을 얻기 위해 희생처럼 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출 원가입니다. 다만 주의하실 거. 이 화면 보시면 이렇게 적거든요, 여러분들. 계정 과목 요래요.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세요? 여기 제품, 여기 제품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 재공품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 보이세요, 여러분들? 예. 뭐냐? 이 재고자산은 항상 아래에 시가가 떨어져 있다라는 걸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이라는 걸로 까요. 한마디로 여기 정의가 뭐냐면 우리 회사가 기말에 제품 창고에 들어갔더니 육십일억 정도가 있는 거예요. 육십일억인데 얘가 재고자산의 시가가 누적으로 육억이 하락해 있다라고 적어주는 거예요. 그냥 딸랑 오십사억 이렇게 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재고자산은 중요한 자산이니까 반드시 시가가 하락한 건 별도의 차감적 평가 계정 쓰라라는 거예요.
오케이? 마치 감가상각 누계랑 똑같은 거잖아요. 음. 마찬가지고 재공품도 기말에 재공품 창고에 칠십이억이 있었는데 얘가 시가가 오억이 누적적으로 하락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하고 싶은 말은 재고자산은 기말에 평가할 때 차감적 평가 계정 쓰지 대변으로 직접 안 깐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어. 그럼 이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은 우리 분개는 응수할 수 없잖아요. 그럼 분개 끊을 때에는 차변, 대변. 대변이지 왜? 자산을 빼는 놈이니까 대변. 그죠? 음, 그래서 여기 그럼 지금 사례로 따지면 대변에 재고자산 평가충당금 이렇게 적어주는 거예요. 이만 원. 얘를 재고자산의 차감적 평가 계정, 재고자산 가지고 있는 게 시가가 떨어져 가지, 시가가 떨어져 있다라고 차감해서 알려주는 계정, 평가하는 계정. 예. 그래서 재무상태표 이렇게 돼 이게 지금 사례는 제품 십만 원인데 얘가 이만 원만큼 떨어져서 팔만 원 됐다 이렇게 정보 제공하는 거예요. 알았죠? 음. 자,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질문, 제가 왜 둘 중에 낮은 거 쓰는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 만약에 예를 들어가지고 이 재고 있죠? 이렇게 되어 있는 재고를요 얼마에 팔았다라고 가정하냐면 이만 원에 판매를 한 거예요. 그럼 이만 원에 판매했으면 요게 매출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둘 다 만 원에 취득했죠? 만 원에 취득했으니까 둘 다 매출원가는 얼마가 잡혀야 되는 거예요? 둘 다 만 원이지. 맞죠? 둘 다 만 원이야. 그러면 우리가 시가가 올라갔는데 시가 상승을 인식하면 얘가 나중에 팔렸을 때 만 이천 원이 매출원가 되면 괴상망측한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어, 그러면 시가가 떨어졌을 때 이미 매출원가로 미리 잡잖아. 미리 잡으면 얘가 지금 사례에선 팔만 원짜리가 되겠죠. 맞죠? 시가 하락분은 떨구니까 이렇게 대변으로. 물론 직접 떨구는 건 아니지만. 그럼 나중에 얘가 팔렸을 때는 팔만 원이 매출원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이만 원 매출원가 미리 인식하자라는 거예요. 어차피 떨어져 있으니까. 그 나중에 팔만 원 매출원가 인식하면 다 해서 십만 원이 매출원가 되는 결과예요. 지금은 취득원가가 십만 원이잖아. 그럼 십만 원이 매출원가 돼, 둘 다. 이해되셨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사례에서 만 원짜리가 팔천 원 되면 우리 이천 원만큼 매출원가로 볼 거잖아요. 그럼 나중에 요 팔천 원짜리가 이만 원에 팔렸을 때 요 팔천 원도 매출원가 되겠지. 그럼 매출원가가 둘 다 어차피 만 원이 잡히는 거 똑같다고, 요 사례에서. 되, 되세요? 어려우시면 암기라는 게 있으니까.
우리가 팔린 것의 원가를 매출원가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당연히 원가는 만 원이 돼야 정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사례 두 번째. 자, 우리 시험에는 사례 두 번째도 말문제로 돼요. 자고로 분개로 낸 적은 없어요. 실기로. 물론 이 로 문제에서 분개 많이 냈어요. 자, 보죠. 자, 여기 이천이십육 년 기말 현재 팔만 원인 제품의 시가가 십일만 원으로 상승했대요. 자, 사례 연결이에요. 시가가 이만 원 떨어졌다 갑자기 시가가 삼만 원 상승한 경우입니다. 그죠? 그럼 지금 사례에서 재고자산은 평가할 때 무조건 어떻게 평가한다고? 취득금액하고 시가 둘 중에 낮은 거. 그럼 취득금액은 당초 얼마짜리였냐면 십만 원이었잖아요. 십만 원이었는데 시가는 십일만 원이니까 어디까지로만 평가해줘야 되는 거예요? 십만 원까지만. 맞죠? 이거 십일만 원 평가하면 안 되는 거 둘 중에 낮은 가격으로 평가한다라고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시험 목적상은 암기할 건 암기하셔야 돼요. 백 퍼센트 이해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그러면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 여기 보시면 그러면 우리가 이천 비에스라고 할게요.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재무상태표에는 얘가 십만 원이 되고 얘가 얼마가 돼야 되면 영이 돼야 십만 원까지 올려주는 거잖아요. 되세요? 왜냐면 십일만 원까지 안 올려준다고. 왜냐면 둘 중에 낮은 가격이니까 여러분들. 십만 원이 취득원가고 십일만 원이 시가면 여기까지만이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시가가 하락했다가요. 오해하지 마세요. 시가가 처음부터 올라가는 거 인식하지 않는 거라고요, 여러분들. 시가가 얘는 뭐예요? 떨어졌다 올라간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뭐라고 이렇게 시가가 하락했다가 시가가 회복된다라고 표현합니다. 시가가 회복되면은요, 시가가 상승한 금액 전액을 인식한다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취득 원가 십만 원을 한도로만 시가 상승분을 인식한다라고 표현합니다. 요 논리상. 음. 근데 우리가 이천이십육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고자산은 평가할 때 반드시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 달고 다닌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장부금액이 십만 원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제품을 십만 원 취득했으니까 취득원가 십만 원이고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은 빵이 돼야 맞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럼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이 이만 원에서 빵이 되는 분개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대변에 있는 재고자산 평가, 평가 충당금을 차변 이렇게 까야죠. 까면 영이 되는 거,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했죠? 왜냐하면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 이월이 돼요, 안 돼요? 자산의 차감이니까. 이월 되지, 여러분들. 이게 너무 중요해요. 회계에서 재무상태표 계정은 이월 되고 손익계산서 계정 이월이 안 돼요. 그럼 얘는 이월 시킬 수 있잖아. 재고자 자산 따라 이월 되는 놈이기 때문에.
그러면 문제는 우리가 그럼 얘가 시가가 하락했을 때는 매출 원가에 가산했죠. 그럼 시가가 떨어졌을 때는 매출 원가에서, 아니 죄송해요. 시가가 이렇게 회복됐으면 매출 원가에 가산해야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요 재고자산 평가 손실은 비용이니까 이월 시켜요, 못 시켜요? 못 시켜요. 맞죠? 못 시키니까 여기에다 뭐라고 적냐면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 이만 원을 빵으로 만들었죠. 이걸 뭐라고 하냐, 우리가 환입한다라고 해요. 다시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 너 이만 원 있는데 너 이만 원 다시 들어와. 맞죠? 그래서 계정 과목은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 환입이라고 하지 여기에 재고자산 평가 손실을 직접 뺄 수는 없어요. 이월 시켜버린 거니까 그렇게 안 됩니다. 맞죠? 근데 본질은 뭐예요? 본질은 재고자산 평가 손실 깐 거잖아요. 본질은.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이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 환입은 매출 원가에서 차감하는 형식으로 표시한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아셨죠? 음. 그래서 여러분이 계속 보시면 재무상태표 이월 되고 손익계산서 이월 안 된다라는 게 너무 중요해요, 실제로는. 이렇게. 자, 그러면 밑줄 좀 치러 갈게요, 여러분. 자, 이거 가끔씩 나와서. 자, 육십칠 페이지 오세요. 자, 육십칠 페이지 칠 번. 재고자산 평가손실 있죠, 여러분들? 예, 거기에서 가로에 밑줄. 기말 평가 시 저가법 적용에 밑줄 치시고. 그럼 저가법이 뭐냐? 여러분들 첫 번째 줄 끝에 취득원가와 공정가치를 비교하여 여기 밑줄입니다. 취득원가와 공정가치, 시가를 비교하여 낮은 가액으로 평가하는 방법이다. 그렇죠? 핵심은 미니멈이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디 있냐면은 거기 하락이, 표에서 하락 보이세요? 하락? 하락. 여기 표. 하락에 밑줄 치시고요. 차변에 계정과목 밑줄, 차변에 재고자산 평가손실, 그리고 매출 원가의 가산에 밑줄 치시고, 그 다음 대변에 재고자산 평가충당금 밑줄, 어, 얘는 재고자산의 차감적 평가 계정에 밑줄 치시고, 그 다음에 하락 아래 회복이라고 있잖아요. 시가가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거 회복입니다요. 처음부터 상승하면 인식하지 않는 거고. 그렇죠? 회복은 어디냐면 대변의 제, 밑줄, 대변의 재고자산 평가충당금 환입, 요 계정 과목 쓰는데 매출 원가를 차감한다. 그죠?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볼게요. 여러분들 유인물 좀 가주세요. 자, 유인물 몇 페이지냐면은요.
어디 갔냐? 음, 십육 페이지입니다. 십육 페이지. 음. 자, 그럼 십육 페이지 사 번이에요. 사 번. 어, 몇 번일까요, 여러분들? 맞죠? 삼 번이죠. 시가 하락은 회사 입장 안 좋은 상황이니까 원가 하락하면 좋은 상황이잖아요. 안 되고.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평가 쪽 마무리하고요.